네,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구독 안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머리 저처럼 됩니다. <laughs> 폭하나요? 비디치 파이어! 야, 이러면은 정말 고전적인 게임인데요. 남레인저와 남메카닉, 이건 진짜 와, 2009년도 10년도에 이대진이 많이 보였거든요. 하지만 요새는 다 고추를 떼고 여메카닉, 여레인저를 많이 하는데, 자, 남메카와 남레인저. 자, 불배우 이제 큐 상황에서, 야, 이거 카운터 데미지로만 해도 만만치 않아요. 남레인저는 이런 남메카닉의 bunkering을 어떻게 뚫어야 되냐. 단 한 번의 난사. 핸드 캐논을 이용한 경직으로, 와, 방금 뭐야! 1타 잭 스파이크로 공중격추? 그리고 롤링 썬더를 triple clutch로 살짝 살린 다음에, 그리고, triple tap이었죠. 트리플 탭으로 살짝 살린 다음에, 바닥잘, 할로우! 야, 씨발, 역시 레인저 정점이야? 그 난사 있죠. 지금 난사 있는 게 무엇보다 제일 큽니다. 상대방의 로봇, 뭐 아니면 뭐 바이퍼라든지, 템페스터라든지, 로봇들의 경직을 무시하고 집어넣을 수 있는 난사가 있다는 건데, 자, 그림자 분신술 잘 통했어요. 몰아야죠, 몰아야죠. 바이퍼까지! 아, 랜드러너가 고각도 슬라이딩을 방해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, 와, 이거? 고노코노 쪼이고 난사 쓰겠다는 거죠? 도약도 못 켜, 내려올 때, 내려올 때. 와, 근데 씨, camouflage 때문에. 야, 근데 진짜 수준 있는 게임이네요. 와, 이거는 뭐. 자, 할로. 지금까지 계속해서 난사를 아껴두고 있기 때문에 난사 한 방이 있고, 반대로 비디치. 남메카닉, 아까 전에 콤보딜 말씀드렸죠. 남메카닉의 어마어마한 콤보딜, 지금 기회 잡으면 무조건 끝낼 수 있어요. 서로 한 콤인데, 자, 언제까지 참냐? 참다 참다 병되거든요. 이거 난사를 언제 쓰냐? 난사 한 번 타이밍이에요. 유탄? 왔죠? 여기서 난사! 아! 이 난사가! 근데, 이거 팩토리 깨면, 팩토리 깨면, 팩토리 깼고, 야, 운영전이, 야, 근데 안 보여요? 이거 남메카닉이 한번 기습적으로 왔죠? 아, 하지만 버티는, 할로? 자, 비디치. 안 보이는데, 안 보이는데, 마음으로 느껴야 돼, 마음으로. 이거 콩콩 되면, 야, 이게 떴어요! 이거 강제기상 아닌가요? 비디치! 비디치 이번 콤보에, 바이퍼가, 바이퍼 없어도 끝날 것 같은데요. 스턴만 안 나면, 바이퍼 있나요? 바이퍼 있으면 say goodbye죠. 자, 바이퍼, 이번 콤보에, 퍼니셔까지. 안 끝났어요, 안 끝났어. 이거, 야, 이거, 씨발! 1186!
와, 이거는, 아니, 비디치님도 존나 잘했고, 할로님도 존나 잘했어요. 나는 남건어들의 이렇게 수준 높은 게임을, 와, 이거를 내가 볼 줄 몰랐어. 이 뉴페이스 결장리그로 해서. 와, 진짜. 야, 확실히 던파에는 숨은 고수들이 많네요. 와, 진짜 둘 다 잘했어요. 아니, 이건 진, 비디치, 훈지팀도 정말 잘했어요. 와, 오지는데? 야, 네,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구독 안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머리 저처럼 됩니다. <laughs>